안녕하십니까, 랜드캇TV입니다. 로또 1009회차 이번 주 저의 첫 번째 꿈 내용을 공유를 해서 주초 꿈 공부를 하기 위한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첫 번째 꿈이 아주 간단 명료한 짧은 꿈입니다. 이 꿈은 2022년도 3월 27일 일요일 아침에 들어온 꿈이고요. 이번 주 첫 번째 꿈 내용입니다. 예, 다른 것은 기억이 안 나고 이렇게만 기억이 납니다. 과자랑 스마트폰에 미쳐 있다니 라고 제가 말을 합니다. 그런데 아무도 없는데 혼자서 말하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잔소리하는 것 같기도 해서 좀 이상한 기분이 좀 들기도 했습니다. 그냥 제가 이렇게 혼자 말하는 것이. 마치 저희 딸한테 잔소리하는 듯한 느낌이었지만 딸은 본 기억이 없어요, 꿈에서. 그리고 전날에 좀 숫자 분석을 해가지고 이번 주에 나올 만한 숫자들 예상수 2개 정도를 뽑은 다음에 잠이 들었습니다. 제가 생각하고 잠든 숫자는 29번이랑 45번이었는데요. 네, 그러면 일단 요 꿈 숫자부터 자세히 보겠습니다. 과자를 이야기하죠. 과자는 숫자가 백학 어플로 돌려보니까 6번으로 나오네요. 근데 과자 종류, 이런 간식 종류는 새하얀 수에서는 과자 간식류가 43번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과자는 6번과 43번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정확하게 꿈에서 제가 스마트폰에 미쳐 있다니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을 어플에서 검색을 해보니까 28번으로 되어져 있었고요. 그리고 스마트폰을 또 그냥 일반 핸드폰이기도 하기 때문에 핸드폰 숫자도 여기에 대입을 해보면 핸드폰은 백학수로는 42번, 새하얀 수로는 23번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미쳐 있다니 요렇게 제가 말을 했기 때문에 미친 사람, 미치광이라는 뜻이 되는 거죠. 그래서 미치광이 숫자를 살펴보니까 백학 어플에는 34번과 44번으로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새하얀 책에 보면은 미치광이 숫자가 45번으로 나와져 있습니다.
그래서 미치광이 숫자가 34, 44, 45번으로 볼 수가 있겠네요. 예, 그리고 제가 말을 하죠. 제 프로필 숫자 2번, 28번, 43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말하다라는 숫자는 31번, 33번, 그리고 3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혼잣말도 9번이고 잔소리하는 것도 9번이라서 한 가지만 썼습니다. 잔소리 9번. 예, 그리고 제가 전날에 잡고 생각하다가 잠든 숫자 두 개는 29번과 45번이었습니다. 다음은 같은 저의 첫 번째 꿈 내용을 네이버 백학 카페에 올려서 빠삐용님의 조언을 댓글로 받은 부분입니다. 예, 빠삐용님께서는 이렇게 조언을 해주셨네요. 네, 제가 이 글을 올릴 때만 해도 그냥 말했다라고만 생각했고, 혼자서 이렇게 잔소리 하듯이 말했다라고 생각한 것을 조금 더 생각해 보고 나서 거기에 추가한 내용이고요. 맨 처음에는 그냥 말했다라고 제가 글을 올렸습니다. 이렇게. 제가 올린 내용에서 이제 추가할 부분과 또 빼야 될 부분 이런 식으로 약간 다른 부분이 있죠. 보시면은 과자에는 20번이 더 추가되어져 있고요. 또 스마트폰은 28번이 빠진 숫자네요. 네, 이런 것들은 그냥 참고를 해 주시고요. 예, 모든 해석은 절대적이진 않다고 봅니다. 백학수돈, 또 새하얀 수돈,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종합적으로 그래서 이렇게 보는 거죠. 예, 그리고 미쳤다라는 이것도 똑같이 해석을 해주셨습니다. 미치광이 숫자. 예, 저랑 이렇게 해석해 주시는 맥락을 아주 거의 일치하게 맥락을 잡아주셨고요. 이렇게 매 주마다 또 매일매일 어떤 꿈이든지 해석을 계속해서 쉬지 않고 해주시는 빠삐용님 정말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이 첫 번째 저의 꿈을 백학 어플에 넣고 돌려본 결과인데요. 너무 꿈이 짧다 보니까 숫자가 검색되는 게 몇 개 안 된 것 같습니다. 과자 6번에 스마트폰 28번, 또 미치광이 숫자 34, 44 이렇게만 검색이 되었네요.
예, 이런 백학어플에 나오는 숫자는 주요 단어는 나오지만 전체적으로 자세하게 하나하나 찝어보려면은 단어를 일일이 단어장에다가 넣어서 봐야 더 자세하게 꿈풀이 할 때 도움이 됩니다. 일단은 전체적으로 넣고 이렇게 문장으로 해석할 때는 해석이 안 되는 부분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 혹은 이렇게 뭐 상관없는 설명으로 들어간 그런 부분도 그냥 같이 검출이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들을 유념을 하셔서 활용을 하시면 정말 좋은 어플일 것 같습니다.
그럼 화면 캡처, 스크린샷을 찍을 수 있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럼 다 되신 줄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하나, 둘, 셋. 그럼 다 되신 줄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하나, 둘, 셋. 그럼 다 되신 줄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주 저의 첫 번째 꿈 공부 영상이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첫 번째 꿈이 너무 짧기 때문에 이 짧은 꿈 안에 7개나 6개 이렇게 많은 숫자가 있을 거라고는 생각을 하고 있진 않습니다, 지금. 하지만 기본적인 틀이 되는 내용이 첫 번째 꿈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추후로 또 꿈이 꾸어지는지 보고 또 들어오는 꿈이 있으면 방송을 계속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쩌면은 꿈 하나당 숫자 한두 개씩 이런 식으로 당번이 들어오는 그런 꿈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첫 번째 꿈만 딱 올리고 방송을 딱 끊었더니 <laughs> 이후에 또 숫자들이 막 나오는 꿈이 또 있었고, 저번 주 같이 이후에 들어오는 꿈을 모두 종합해서 봐야 되는 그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지난주는 제가 모든 꿈을 다 공유를 제대로 해드리지 못해서 이번 주에는 최대한 많이 공유를 해드리려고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건강하고 즐거운 일주일 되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랜드캇TV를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